제목을 한번 볼까요?
용도를 변경하라.
용도를 변경하라. 자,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나를 위해 사는 거하고 주님을 위해 사는 거하고 어느 게 나를 위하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laughs> 이거 물어보나 마나. 뻔한, 교회에서 이렇게 말하면 답이 뻔해요. 자, 한번 봅시다. 요즘에 빌딩 사무실이 많이 비어있다 그래요. 네, 비어서 빌딩 운영하시는 분이 어려워서 빌딩을 아파트로 변경을 신청을 해서 아파트로 많이 바꿔요. 그래서 그걸 뭐라 하냐면 사무실에서 아파트로 용도가 변경됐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트클럽에서 춤을 잘 추는 사람이, 몸이 부드러운 사람이 교회에서 몸으로 찬양을 잘하면 몸의 용도가 변경된 거죠. 사람이든 물건이든 용도만 바꾸면요, 얼마든지 사람이 가치가 있고 좋아질 수가 있어요. 용도만 바꾸면. 근데 오늘 읽은 말씀에 이 용도가 변경이 되어가지고 아주 잘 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께서 사이의 분쟁을 판결하시고 원근 각처에 있는 열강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시니 나라마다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나라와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를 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않을 것이다.
자, 보세요 여러분. 주님께서 민족들 사이의 분쟁을 판결하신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세상의 전쟁이 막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결국 이 하나님이 판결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전쟁을 멈추게 해달라, 정치를 바꾸게 해달라 기도를 하는 거예요. 원근 각처에 있는 열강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열강이라는 건 강대국가 아닙니까? 강대국 사이의 갈등을 하나님이 해결을 한다 하니까 나라마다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고, 그래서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않을 것이고 군사훈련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이게 누가 했냐면요, 미가라는 선지자가 했습니다. 미가라는 선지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과 유다 그 나라에 대해서 예언을 했어요. 언제냐면요, 이때가 BC 750년에서 687년경입니다. 유다 나라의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 때 예언을 했어요. 하나님의 국가의 문제를 해결하고 열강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데, 그렇게 평화가 온다. 평화가 오면은 칼하고 창을 어떻게 할 것이냐. 칼과 창을 버려야 돼요? 녹슬게 놔둬야 됩니까? 이거를 용도를 변경하라는 거예요. 뭘로? 칼을 쳐서 보석, 보석은 쟁기잖아요. 쟁기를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어요. 같은 쇳덩어리인데 사람 죽이는 데 쓰지 말고 농사 짓는 쪽으로 용도를 바꾸어라.
그렇게 되면은 평화가 온다. 읽어봅시다.
사람마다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서 평화롭게 살 것이다. 사람마다 아무런 위협을 받지 않으면서 살 것이다. 이것은 만군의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용도를 변경하라. 그러면 너희들 평화롭게 살 수 있다. 이 내가 약속한다. 이러는 거죠. 용도를 변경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물건이나 사람을 다 용도 변경하시려고 원해요. 얼마나 하나님이 사람을 용도를 변경해서 사용하는가 한번 봅시다. 읽어봅시다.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인 그의 장인 예드로의 양떼를 치는 목자가 되었다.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하겠다.
자, 모세의 원래 직업이 뭐였죠, 지금?
양치는
양치는 목자잖아요. 이 사람을 이집트로 보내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는 지도자로 용도를 변경시켰어요. 이 용도가 바뀐 거 아닙니까? 자, 목자가 민족의 지도자로. 또 한번 읽어봅시다.
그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포도주 틀에서 몰래 미리삭을 타작하고 있었다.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농사꾼이에요. 농사 짓는데 미디안 사람이 무서워서 숨어서 이 타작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불렀어요. 읽어봅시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너에게 있는 그 힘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하여라. 내가 친히 너를 보낸다.
농사꾼 기드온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미디안에서 구원하는 영웅으로, 장군으로 용도를 변경시켰어요. 이 용도가 바뀌는 겁니다. 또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갈릴리 바닷가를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물고기 잡는 어부죠. 어부인데 그 다음 봅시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유명한 거 아니에요? 고기 낚는 어부를 사람 낚는 어부, 예수님 제자로 용도를 변경했어요. 하나님이 사람의 용도를 변경하면 이렇게 달라져요. 또 한번 읽어봅시다.
그런데 사울은 교회를 없애려고 날뛰었다. 그는 집집마다 찾아 들어가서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끌어내서 감옥에 넘겼다.
이 사울이 이 유대인이에요. 철저한 유대인인데 교회를 없애려고 날뛰었어. 그래서 집집마다 들어가서 남자나 여자나 가는 그 교회 다니는 사람을 끌어서 감옥에 넣었어요. 아, 이거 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이 사람이 어떻게 변했나 봅시다. 읽어봅시다.
주님께서 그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그 사울은 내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가지고 갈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자, 교회를 파괴하는 이 사울을 세워가지고 도로 교회를 세우는 이스라엘 자손 앞에 가지고 갈 내가 하나님 택한 그릇으로 용도를 변경했어요. 용도가 이렇게 바뀌면 이렇게 달라집니다. 조금 긴데 한번 읽어봅시다.
거기에서 빌립보에 이르렀다. 빌립보는 마케도니아 지방에서 접근 가는 도시요 로마 식민지였다. 우리는 이 도시에서 열흘 동안 묵었는데 그들 가운데 루디아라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색 옷감 장수로서 주님께서 그의 마음을 여셨으므로 그는 바울의 말을 귀담아 들었다.
자, 마게도니아의 가장 큰 도시가 빌립보인데 이 이방 선교에서 빌립보 교회가 최초로 세워졌어요. 안디옥 교회도 최초로 세워졌고, 그런데 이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다고 되어 있죠. 바울이 거기 전도하러 갔는데 거기서 루디아라고 하는 비단장사 여자를 만났어요. 자색 옷감 장수라 했죠. 비단 장수인데 주님이 그 여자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이 전도하는 걸 귀를 기울인 거야. 그 예수를 믿은 거야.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났나 봅시다. 읽어봅시다.
그 여자가 비단 싣고 함께 세례를 받고 나서 나를 주님의 신도로 여기시면 우리 집에 오셔서 묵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그리고 우리를 강권해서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다.
자, 집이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우리 집에 초대한 거야. 나를 주님의 신도로 여기시면 우리 집에 오셔서 묵으세요. 이 최초로요, 빌립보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가 됐어요. 이 루디아라는 사람 집에서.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여기서 시작이 된 겁니다. 비단장사 루디아의 집을 빌립보 사람들이 예수 믿고 모이는 교회로 용도를 변경시켰어요. 굉장히 좋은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의 용도, 물건의 용도를 변경시켜서 사용을 하십니다. 그럼 한번 물어봅시다. 하나님은 왜 사람의 용도를 이렇게 변경을 하시는가? 왜 변경을 시키는가? 이유가 뭘까? 이 중요한 거죠. 성경을 한번 읽어봅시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하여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아, 이 말 참 어렵죠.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죽었다. 나를 위해 죽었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내가 나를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위하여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분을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까지는 나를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살려주신, 내 대신 죽어주신 그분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용도를 바꾸는 거예요. 이게 용도가 바뀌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뭐 목사니까 당연히 하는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까지 나는 나와 나의 가족을 위해서 살았는데 내 대신 죽어서 나를 살리신 분이 있다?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내가 용도가 바뀌어야 된다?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네.
솔직히 뭐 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니 지금까지 난 나를 위해 살았는데 예수도 나를 위해 믿었는데 나 잘 되라고 예수 믿었는데, 아 지금 그분을 위해서 살아라고? 이게 이렇게 이거 용도를 이렇게 변경하라고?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었다고? 정말 이게 이해가 되냐고요. 여러분 이 머릿속에 정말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분이 나를 위해 죽었다? 믿어. 그 이유가 뭐냐? 나를 위해 살으라고. 그분을 위해서 살으라고. 자, 물어볼게요. 나를 위해 사는 것과 내 대신 죽은 주신 분을 위해 사는 것, 어느 쪽이 나한테 더 이익인가요?
나를 위해서 사는 그분 위해서 사는 거.
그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 여러분, 이게 교과서적으로 하도 들으니까 하지만 양심적으로 나를 위해 사는 거하고 내가 나를 위해 먹고 노력하고 사는 거하고 내 대신 죽으셨다는 그분을 위해서 사는 거하고 실제로 어느 게 더 나한테 이익이냐?
실제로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게 더 나한테 이득입니다.
그분 위해서 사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제가 묻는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그분을 위해서 살아라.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먹히잖아요. 아니 나를 위해서 지금 교회 나오고 예수 믿는 거지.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게 나한테 이익이다. 이게 이해가 정말 되나 안 되나, 이게 제 고민인 거죠. 나를 위해서 살다가 내 용도가 바뀌어서 그분을 위해서 산다면 그게 정말 나한테 이익이 될까요?
이론적으로 됩니다.
아, 이론적으로? 아, 이제 반을 왔네. 이론적으로는 된대. 그분을 위해 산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말이 주님을 위해 산다, 교회를 산다, 그분을 산다, 그게 뭔지 확실히 오늘 알려드릴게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분이 정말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거는 믿나요? 아니, 믿고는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나요? 이게 제가 계속 던지는 질문이에요. 저도 목사지만 설교 준비할 때마다 당신이 나를 위해 죽으셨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가는 것이 좀 틀린 것 같은데요. 나 스스로 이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내가 살았다는 것이 정말 내가 매일매일 이게 실감이 정말 나나요? 이것이 나는 것이 사실은 정상이에요. 크리스천이라면. 거기까지 오는데 10년 걸리는 사람이 있고 20년 걸리는 사람이 있고 하루 아침에 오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마다 달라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가 없어요. 다만 그분이 나를 위해 죽었고 내가 살았다는 것이 정말 믿어지는 순간부터 내가 크리스천이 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제가 지난번에 했잖아요. 99점까지야. 이 선을 넘어야 되는 거예요.
100점이 넘어야 합격이라고. 근데 99점 됐다고 해서 100점처럼 떠들지만 합격은 아니에요. 제가 계속 던지는 질문입니다. 정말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래서 내가 살았다는 게 믿어져서 정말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알고 보니까 정말 나를 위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이 이해가 되나요?
아멘.
그게 이해가 되어져야 돼요. 그게 실감이 나야 돼요. 그분을 위해 산다는 게 뭐냐면요, 간단해요. 그분 좋아하는 거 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 안 하는 게 그분을 위해 사는 겁니다. 그분 이야기 많이 하고, 그분 이야기 많이 듣고, 그분과 이야기 계속 나누고, 그분에 대한 이야기 남들한테 많이 하고, 그분에 대한 모습을 남들에게 말해주고, 그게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과 이야기 자주 하시나요? 그분의 이야기 자주 듣나요? 그분의 이야기를 남에게도 많이 하나요? 또 그분의 모습을 내가 남에게 이렇게 많이 비춰주나요? 그게 그분을 위해 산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은요, 제발 여러분 이 생각의 용도가 바뀌었으면 해서 하는 거예요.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것이 왜 나를 위한 것인가 한번 보세요. 제가 그분에 대해서 더 많이 이야기하고 싶으면 그분이 더 많이 이야기 잘 하라고 지혜를 주실 것이고, 그분의 이야기를 많이 하라고 돈도 많이 주실 것이고, 건강도 주실 것이고, 실력도 주실 것이고, 뭐 능력도 주실 것이고, 그 직장에서 일터에 있어서 그분의 모습 잘 보여주라고 나한테 필요한 거 다 주실 거 아닙니까?
아멘.
그게 나를 위한 거 아니에요?
아멘.
내가 그분을 위해서 뭘 하면은 하나님이 더 잘하라고 지혜도 돈도 건강도 실력도 인품도 계속 주는 것이 알고 보니까 나를 위한 거 아닙니까?
아멘.
그게 나에게 이익이 되는 거예요. 그 예수 믿는 게 그냥 뭐 열심히 하면 복 준다더라 단순한 논리가 아니에요. 그 논리가 아닙니다. 내가 너를 위해 죽었는데 내가 너 잘 되기를 원할까요? 못 되기 원할까요? 그분이 나 잘 되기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분이 내 대신 죽었다면은, 그래서 나를 살렸다면 그분의 내 인생을 책임질까요? 안 질까요?
집니다.
그분이 윤 여사님을 위해서 죽었고 살아갔기 때문에 윤 여사님의 마음에 내가 이분에 대한 은혜를 보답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은혜를 갚으려고 하니까 그분이 좋아하는 걸 하고 싶은 거야. 그게 좋아하는 걸 하도록 그분이 나에게 능력을 주고 지혜를 주니까 결국 내가 능력받고 지혜가 있는 사람이 된다. 그것이 나에게 이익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나를 위해 살다가 그분을 위해 사는 쪽으로 용도를 바꾸면 누가 더 이익인가요?
내가 더 이익.
결국 내가 더 이익이라고. 우리는 직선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분 때문에 내가 더 이익이고 그분 때문에 내가 더 강해지고 그분 때문에 내가 살아간다고 하는 이 내 생각하는 용도가 바뀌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대신 죽었다는 걸 깨닫기 전과 깨달은 후의 차이가 뭔가 내가 보여드릴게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 내가 이거 확실히 깨달았다. 그럼 반드시 용도 변경이 일어나는데 이렇게 일어납니다. 읽어봅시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이니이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전에는 지금은 이게 달라요. 전에는 어둠이었다 이 말은 내 마음 밑바닥에 항상 걱정도 있고 근심도 있고 욕심도 있고 이기심도 있고 자기 자존심이 있고 이런 거였다. 전에는. 그런 게 나한테 깔렸다고. 당연히 깔렸죠. 근데 지금은 뭡니까?
빛.
빛은 뭐냐면 내 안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또 사랑이 넘치고 이거예요. 이게 빛이잖아요. 그리고 죄를 멀리하고 선한 일을 좋아하고 이런 전에 지금 차이가 납니다. 또 하나 봅시다.
내가 갇혀 있는 동안에 얻은 아들 오네시모를 두고 그대에게 간청합니다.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누구냐면요, 그 빌레몬서의 이야기인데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노예로 살다가 탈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도망가서 살다가 잡혀서 감옥에 들어왔는데 그때 바울을 만난 거야. 감옥에서. 바울도 감옥에 있었어요. 바울은 복음 전하다 감옥에 있고 오네시모는 도망가다가 감옥에 있어요. 근데 전도를 했더니 오네시모가 변한 거야. 변해서 오네시모 이 감옥에 있다가 노예가 다시 주인한테로 돌아갈 때 바울이 편지를 보냅니다. 빌레몬이라는 사람한테. 야, 너네 집에 있던 오네시모가 탈출해 있다가 감옥에 있는데 이제 나가는데 니네 집에 갈 테니까 또 받아주라. 노예로 하지 말고 친구로 받아주라 하면서 하는 말이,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쓸모있는 사람. 예수 믿기 전에는 나는 하나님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어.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후에는, 그가 나를 대신해서 죽었다는 걸 믿어진 후에는 나는 하나님과 모든 사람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안한데 이상건 집사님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그죠? 말을 재밌게.
근데 밖에서 옛날에는 그 목소리 가지고 얼마나, 아니면 또 말을 재밌게 해서 얼마나 재밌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교회에서 광고 시간에 그 목소리를 재밌게 사용해요. 재밌게 광고를 잘 해요. 용도가 바뀐 거예요, 지금. 그 좋은 목소리 저쪽에서 쓰던 걸 교회에서 이쪽에 기쁘게 사용하는 거야. 아니, 즐겁게 사용하는 거야.
아멘.
이게요, 자신도 모르게 용도가 바뀌고 있어요. 뭐 여기 또 한 분 이정실 집사님, 뭐 그분 잘 아세요. 40년 이상 담배 끊었잖아요. 지나간 얘기인데 우리 교회 다니면서도 밖에 나가서 예배 마치고 하고 들어오고 그랬어요. 그거 끊었다는 거야. 술도 끊었다는 거야. 그래서 그 비용을, 담배값, 술값 비용을 영혼 구원하는데 사용한다는 거야. 용도가 바뀌었다는 거죠. 뭐 그게 뭐 죄다 아니다가 문제가 아니라 용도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 끊어서. 그냥 단순히 끄는 것이 아니라 그 비용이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 습관이 주님 좋아하는 쪽으로 바뀐 거예요. 주님 좋아하는 쪽으로. 대회장님 밴을 새 거를 사셨어요. 그죠? 원래 그 비즈니스용으로 구입하신 거잖아요. 그죠? 예, 비즈니스 했었는데 용도를 변경했었다는 말을 내가 다시 세밀하게 설명할게요. 세밀하게 들으셔야 돼요. 지금부터. 주일인데 교회 갈 시간이야. 근데 배회장님 친구들이 야, 오늘 그 비즈니스상 그 밴 좀 쓰자. 한편은 또 이 교회 사람들을 태워가야 돼. 둘 중에 하나가 똑같은 시간에, 옛날 같으면 배 회장님이 잘은 몰라도 비즈니스용으로 글로 가셨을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일단 교회 먼저 하고, 그러니까 용도가 변경이 됐다는 말은 우선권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멘.
우선 교회 용도로 먼저 쓰고, 그리고 쓰려면 쓰라고. 뭐 마찬가지 우리 찬양하는 뭐 경인이나 한나씨도 찬양 똑같은 시간에 무대에서 발표하는데 찬양 좀 해달라. 거기 와갖고 교회에서 찬양하는 시간이다. 둘 중에 하나 어느 걸 해야 돼? 우선 교회 예배 시간에 찬양이 나는 더 중요하다. 그러면 내 목소리 용도가 우선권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 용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배의 모든 우선권을 두고 자기 몸이나 정신이나 이런 걸 쓸 때 이미 용도가 변경된 것입니다. 옛날에는 하나님이 직접 용도를 변경시켰습니다. 옛날에는. 지금처럼 모세, 뭐 기드온, 바울 뭐 이렇게 용도를 변경시켰잖아요. 지금은 하나님 어떻게 용도 변경시킬까? 옛날에 하나님이 탁탁 변경시키면 좋겠는데 지금은요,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서 용도를 변경해요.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 설교를 들을 때, 성경을 배울 때 여러분 자신이 예수님이 정말 내 대신 죽었다는 걸 깨닫게 돼요. 그렇게 되면 성령님이요, 여러분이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의 용도를 바꾸어 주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예수를 저주를 받으라 말할 수 없고 또 성령을 힘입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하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예수는 주님이다 이 말은 나를 위해 죽으신 분이 나의 주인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렇게 하게 만드는 거야. 성령님이 오시면 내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그분이 내 대신 죽었다는 걸 믿게 돼요. 그렇게 되면 내 용도가 바뀌는 거예요. 용도가. 예배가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미 믿음으로 용도가 바뀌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게 성령님이 오셨다는 증거입니다.
아멘.
성령님이 오셨다고 하는 것이 뭐 요란 떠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예배하러 가야 되겠구나. 50분 왔다. 이게 내가 용도가 바뀐 겁니다. 성령님이 마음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자, 다시 물어볼게요. 나를 위해 사는 거하고 주님 위해 사는 게 어느 게 더 이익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아, 정말 이익이라니까. 진짜 이익이에요. 그래서 나를 위해 살다가요, 주님을 위해 사는 것으로 용도를 변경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읽어봅시다.
사람마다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 앉아서 평화롭게 살 것이다.
포도나무와
사람마다 아무런 위협을 받지 않으면서 살 것이다.
이것은 만군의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다.
뭐 어떻게 산다고?
무화과나무 아래 앉아서 평화롭게 삽니다.
여러분, 결국에 해피하게 사는 게 여러분의 지상에서의 꿈 아닌가요?
맞습니다.
돈을 벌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어쨌든 편안하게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인데, 사람마다 아무런 위협을 받지 않으면서 산다. 건강의 위험도 안 받고 또 가난의 위협도 안 받고 강도의 위협도 안 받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 용도가 변경되면 이렇게 됩니다.
아멘.
이루려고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이것은 만군의 주님께서 약속하셨다고 했어요. 용도가 변경된 여러분, 용도 변경으로 더 많은 이익과 행복을 받아서 평화롭게 사실 여러분, 스스로 축하하고 축복하고 존경하고 사랑합시다.
아멘.